리플이 히든로드를 인수하며 전통 금융시장에서 삼조 달러의 자금 흐름을 XRP 레저로 끌어들이는 중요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크립토 프론트 뉴스는 현지 시간 십육 일 보도에서 히든로드의 연간 거래량은 삼조 달러가 엑스알피엘로 이동함에 따라 블록체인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관 채택 사례로 기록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히든로드는 외환, 암호화폐, 파생상품 등 다양한 시장에서 하루 오천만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하고 있으며 일 거래액은 백억 달러를 넘습니다. 이 거래량이 엑스알피엘로 이동하면서 삼백 개 이상의 기관 고객이 직접 블록체인을 통해 거래 정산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들은 헤지펀드, quant trading 회사, 유동성 공급자 등 고빈도 거래를 주도하는 핵심 시장 참여자들입니다. 기존 금융시장에서는 티 플러스 원 구조가 일반적이지만 엑스알피엘은 수초 내 거래 정산을 완료해 자금 회전율을 크게 높입니다. 이는 자금을 재투입해 수익 극대화를 추구하는 기관의 큰 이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엑스알피엘은 정산 수수료가 거의 없어 기존의 중개 수수료 부담을 줄여줍니다. 실시간 정산 덕분에 상대방 리스크와 시장 리스크가 감소하며 불확실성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리플은 이번 히든로드 인수를 통해 거래, 자금 조달, 정산, custody까지 아우르는 통합 금융 인프라를 완성했습니다. 리플은 이번 인수를 상징적 차원이 아닌 실제 거래량과 기관 수요를 동반한 실질적 변화로 보고 있으며 엑스알피엘 기반의 거래 흐름은 더욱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타 기관들도 뒤처지지 않기 위해 블록체인 채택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